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자, 요거는 두 개 더 읽을 거야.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요것도 같이 가자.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아멘. 오늘 말씀 사랑의 간구라는 제목인데 무슨 얘기인지 바로 들어갈 거예요. 자, 오늘 세 명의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누가 등장을 하냐면 바울, 빌레몬, 오네시모라는, 우르릉 쾅쾅 소리가 나지? 네, 바울과 빌레몬과 오네시모라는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해요. 이 인물을 중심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로 등장하는 사람은 빌레몬이야. 이 빌레몬의 집이야. 왜 자꾸 우르릉 쾅쾅 거리지? 맞나? 오케이. 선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빌레몬은 부자였어. 근데 집이 넓어. 그래서 얼만큼 넓으냐 하면은 집이 한 요 정도 되는 방이 있어. 이게 집이 아니고 사랑성전 정도 크기가 되는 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 방이 하나는 아니었겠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집은 저택이었던 거야. 빌레몬네 집에서는 교회가 시작될 수 있을 정도로 부잣집이었어. 그리고 빌레몬이 자기가 설거지하고 자기가 쓰레기 치우고 자기가 바닥 닦고 정리하고 막 전구 갈고 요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 당시에는 로마 시대야. 지금 요새 시대 말고 2000년 전 로마 시대에 요 집에 노예가 있었어. 빌레몬 나쁜 놈인가요? <laughs> 아니, 요 당시에는 다 그랬어. 부잣집에는 다 노예가 있었어. 그래서 노예를 가지고 있는 빌레몬, 이 집에서는 골로새 교회가 시작될 만큼 열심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었고, 이 사람은 바울에게 직접 복음을 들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바울에게 산다리 건너서 예수님을 믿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예수님 잘 믿는 사람이에요. 오케이, 그 사람이 빌레몬이야. 다음 등장하는 사람은 오네시모야. 아까 그랬지? 빌레몬은 되게 부잣집이라서 집에 자기가 집안일 다 하고 청소하고 쓰레기 버리고 하는 게 아니라 집안일 해주는 노예가 있었어요. 그 노예 이름이 오네시모야. 오네시모 한 사람만 노예는 아니었을 거, 노예가 많았겠지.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오네시모야. 어느 날은 오네시모가 이제 생각을 한 거야. 아, 나 이제 더 이상 못 해먹겠다. 오늘은 이제 도망가야겠다 하고서 빈손으로 도망가면 도망가서 굶어 죽잖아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추정이에요. 성경에는 되게 간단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추정을 하는 거야. 아마도 요날 주인 빌레몬이, 야, 오네시모야, 너 여기 금덩어리 하나 요거 우체국을 통해서 어디 누구한테 보내줘라 하고서 오네시모한테 들려 보낸 거야. 오네시모가 날 잡은 거지. 요거 잡고서, 오, 오늘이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잘 전달하겠습니다 하고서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어. 그대로 가장 큰 도시 로마로 들어가요. 당시 로마의 인구가 정확하진 않아. 요새처럼 뭐 주민등록이 있지 않으니까 정확하지 않지만 추정 키로는 한 150만? 150만. 인천보다 조금 적어. 2022년이잖아. 지금 인천 인구가 되게 많지? 근데 그거보다 살짝 적은 정도의 인구를 가지고 있는 로마로 들어갔어. 야, 너네 인천시에 어떤 범죄자가 들어왔어? 주민등록 없어? QR 인식 없어? CCTV 없어? 잡을 수 있을까? 맘 먹고 숨으면 인천에? 못 잡을걸? 서울에 숨어 들어갔어? 잡을 수 있을까? 아, 물론 요새 과학수사에서 잡겠지. 과학수사 없으면, 경찰 없으면 잡을 수 있을까? 절대 못 잡아요. 오네시모가 로마로 숨어 들어간 거야. 이제는 자유야. 주머니에는 금덩어리 훔쳐갖고 나왔지? 그리고 다른 도시에서 넘어왔고 여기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어. 근데 로마에는 원래 그래. 대도시니까. 원래 아는 사람이 서로서로 없어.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살면 돼. 평생 살면 돼. 그렇게 잘 살 수 있을 줄 알았던 이 오네시모가 사실은 마음속에 되게 무거운 짐이 있었지. 아, 사실은 요거 주머니에 있는 이거 내 돈 아닌데. 사실은 나 도망 나온 사람인데. 그리고 지금 안 잡힐 것 같지만 혹시라도 잡히면 어떡해? 잡히면은 요 당시의 법으로는 그대로 사형이에요. 사형돼도 곱게 죽이질 않았어. 아주 잔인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거나 아니면 죽기 직전까지 패든가. 그게 도망노예에 대한 법이었어. 그래서 사실 주머니는 두둑해. 근데 항상 불안해. 언제 오늘이나 내일이나 언제 갑자기 뒷덜미 잡혀가지고 끌려가서 죽지 않을까 하는 불안불안한 삶을 살고 있을 그때에 누구를 만나? 누구를 만나냐 하면 바울을 만나요. 요 당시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는데 그 지하 감옥 말고 집에서 갇혀 있었어. 집에서 갇힐 수가 있나요? 집에서 갇힐 수도 있지. 너네 집 있지, 아파트에 집 앞에 갑자기 경찰이 3명이 딱 오는 거야. 따라락 해가지고 여러분이 학교 갈라 그래? 못 나가. 학교 안 보내줘. 인강 들어. 인강은 들을 수 있어. 저 장 보러 가야 되는데 마트 가고 싶은데요? 마트 못 가. 쓱 배송으로 시켜. 저 친구 만나고 싶은데요? 너는 못 나가. 대신 친구를 너네 집으로 부를 수는 있어. 이게 연금이야? 당시 감옥은 집에 갇혀 있었어. 아, 물론 이때 쓱 배송이 있진 않았어. 그냥 집에 갇혀 있는 거야. 집에서 나가지는 못해. 근데 다른 사람이 들어올 수는 있어. 누군가 들어와서 바울을 만났는데 그 중에 오네시모도 바울을 만난 거야. 감옥에 연금당해서 갇혀있는 바울인데 늙고 병든 바울이었어. 늙고 병든 바울을 오네시모가 만났을 때 바울이 그 오네시모한테 누구 이야기했을까? 뭐 사촌 누나 이야기했을까? 자기 부인 이야기했을까? 아들 자식 자랑했을까? 아니면 예수님 이야기했을까? 바울은 예수님 이야기를 했어. 그래서 이 앞에 도망 나온 노예 오네시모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믿게 됐어. 자, 오케이, 여기까지 이제 기본적인 스토리가 나왔어요. 예수님을 믿게 된 이 오네시모가 이야기를 하는 거야. 아, 제가요, 사실은 도망 나온 노예예요. 어? 노예? 그래, 너 어디서 도망 나왔냐? 저 골로새라는 동네에서 도망 나왔어요. 나 골로새 아는데? 골로새에서 누구한테서 도망 나왔어? 저희 옛날 주인 이름은 빌레몬이에요. 빌레몬 내가 아는 앤데? 잠깐만, 너 빌레몬네 집에서 어떻게 도망 나왔냐? 거기서 이 금덩어리 하나 들고 도망 나왔어요. 아, 그래? 야, 너 그래? 어떡하냐? 너 아무래도 가야겠는데? 오네시모가 하는 얘기, 저 가면 죽는데요? 그래? 야, 어떡하지? 내가 너에게 편지를 하나 보내줄게. 너 언제까지고 뒷덜미 잡혀서 오늘 죽을까 내일 죽을까 불안하게 살지 말고 네가 훔쳐나온 그 금덩어리, 네가 훔쳐나왔다는 그 죄책감을 가지고 살지 말고 가서 이야기해라. 제가 도망 나온 오네시모인데 이렇게 죄송합니다라고 사과하고 들어가라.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내가 편지를 하나 써줄게. 너 그냥 가면 죽을 것 같으니까 편지를 써줄게 하고 써준 게 오늘 말씀의 빌레몬서야. 그리스도를 위해 갇힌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제 편지를 씁니다. 빌레몬, 이 오네시모는 그래, 오케이, 알아. 너네 집에서 돈 훔쳐서 도망간 도망노예지. 오케이, 알겠는데 변화됐어. 변화된 거를 내가 목숨으로 보증할게. 이 아이는 나이 많은 지도자인 내가 명령할 수 있지만 사랑으로 간곡히 부탁하니 이 친구를 용서해 주세요. 이 친구는 내가 목숨으로 낳은 내 심장 같은 아이고 내가 낳은 아들 같은 사람입니다. 내 얼굴을 봐서라도 용서해 주세요. 아, 이 친구가 오케이. 빚진 거 있지. 잘못한 거 있지. 내가 갚아줄게. 얼마야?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다 갚아줄게. 내가 빚을 갚아줄게. 그리고 이 아이를 이전에는 종이었지만 이제는 용서하고 형제로 받아주세요. 그리고 지금까지는 억지로 묶여서 당신 집에서 쓰레기 치우는 종으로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나와 함께 생명을 살려내는 복음 전하는 복음 전도자로 내가 데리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라는 이야기가 이거야. 그래서 이제 편지를 다 써가지고 봉해. 그리고 거기 앞에다가 바울이라고 사인을 딱 해서 오네시모한테 주는 거야. 오네시모야, 너 이제 가서 빌레몬 옛날 주인한테 가. 가가지고 편지를 전달해 줘. 까지가 여기 기록돼 있어. 왜냐하면은 편지가 요 빌레몬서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오네시모가 이제 편지를 들고 가는 거야. 불안불안한 마음으로 가가지고 빌레몬에게 전달을 했지. 골로새서에 보면은 오네시모의 이름이 등장을 해요. 그 이야기는 골로새 교회에서 빌레몬 포함한 이 교회 공동체에서 오네시모를 다시 받아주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믿고 보냈어요. 바울은. 믿고 보낸다까지가 빌레몬서에 기록이 되어 있어. 오늘 말씀은 되게 짧게 준비를 했어. 여기까지야. 이제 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저의 이야기. 저의 7살 때 이야기야. 목사님 7살 때 일이 기억이 나세요? 뭐 한 50년 전 아니에요? 생각하지 마세요. 아직 50년까지는 안 됐어. 한 30년 정도 됐어. 30년 전에 이야기인데 7살 때 이야기였어. 7살 때 저는 아주 아주 깡촌에 살았어. 얼만큼 깡촌이었냐 하면은 너네 국사 시간에 배우지. 신라 지증왕 때 우경을 시작했어. 거기 보면은 소가 밭 가는 거를 신라 시대 때 시작을 했다는 기록이 있는데 내가 어렸을 때 우리 동네에 아직까지 소로 밭 갈았어요. 그런 시절을 살았어. 그런 깡촌 동네에 살았는데 우리 동네에 여러분 너네 7살 때 뭐하고 놀았냐? 뭐하고 놀았어? 7살 때 뭐하고 놀았어요? 7살 때 스마트폰 있었지? 하게 허락해 주셨어 부모님이? 안 해주셨구나. 7살 때 뭐하고 놀았어요? 7살 때. 너무 오래돼서 기억들이 안 나는 표정이. 7살 때 뭐하고 놀았어? 7살 때 뭐 재밌는 거 하고 놀았을 거 아니야. 그래도 나름 놀 거 많았잖아. 텔레비전도 볼 수 있고. 아, 목사님네 집에 텔레비전 근데 잘 안 나왔어. 채널이 두 개밖에 안 나왔어. KBS랑 MBC밖에 안 나왔어. 그래서 내가 보고 싶은 만화는 안 나왔어. <laughs> 그런 동네야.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서는 뭘 하고 노냐 하면은 아주 건전하게 흙과 돌과 나무를 가지고 노는 거야. 그 흙과 돌과 나무로 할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아요. 일단 돌은 쌓을 수가 있어. 돌 얼만큼 쌓아봤어? 돌을 쌓으면은 생각보다 많이 쌓을 수가 있어. 돌로 새 잡을 수 있는 거 아니? 안 잡아봤구나. 새 가까이서 본 적 비둘기 말고 잘 없지. 동물원 새 말고. 아이, 불쌍한 친구들. 그 새도 잡을 수 있고 돌을 가지고 비석치기를 할 수 있는데 요 당시에는 저는 7살 때 그렇게 복잡한 건 하지 못했어. 아주 간단한 놀이를 할 수가 있었어. 야, 야 하고 던지는데 처음에는 함께 벽을 향해 던지다가 어느 순간 그냥 재미로 서로를 향해 던지는 거야. 아, 물론 7살짜리가 던질 수 있는 돌은 조그만한 돌이야. 그래갖고 서로 에이 피하면서 에이 피했다 맞았다 하면서 막 놀다가 사실 잘 못 맞춰. 못 맞춰. 그리고 점점 이제 사실 근데 무섭잖아. 돌 던지니까 저기 멀리서 여기선 저만큼 이제 거리가 멀어. 그리고 이야 던지면은 저기 카메라까지 날아가면 잘 날아간 거예요. 안 맞아. 안 맞다가 이상하게 한번 잘 얻어 걸렸어. 그래갖고 이게 이야 하면서 팍 던졌어. 그대로 이제 뭐 다윗이야 거의 막 날아가가지고 이 친구 저희 동갑내기 친구가 한 명 있었어. 동갑내기 친구의 눈 바로 밑에 빵 맞았어. 놀랬지. 왜냐하면은 내가 돌팔매질을 잘 못하거든? 못 맞춰. 원래는 못 맞추는 거리야. 근데 이상하게 날아가가지고 하필이면 눈 밑에 맞았어. 그래갖고 7살짜리한테 수습할 능력이 있을까? 없지. 걔는 울면서 지네 집에 가고 나도 울면서 우리 집에 들어간 거야 이제. <laughs> 그래갖고 이제 엄마한테 이야기하는 거지. 엄마 제가 돌로 던져가지고 누구누구 눈 밑에 맞았어요. 야, 엄마가 이제 집에 난리가 난 거예요. 아, 참고로 걔네 집, 그 친구네 집 할머니는 동네에서 유명한 욕쟁이 할머니. 이제 <laughs> 걸리면 이제 그 멱살 잡히는 그 할머니 있잖아. 아무도 그 동네에서 그 할머니를 이기는 사람이 없어. 그 할머니네 집이야. 이제 난리가 났어. 동네가 난리가 난 거야. 누구누구네 집 애기가 이제 돌 던져놓고 도망갔다는 거지. 그래, 7살짜리가 어떻게 수습을 해, 그거를 어떻게 해. 아, 참고로 그 동네에는 병원이 없어요. 병원이 없어. 그래서 차로 타고서 날라야 되잖아. 어떻게. 그래갖고 이제 우리 엄마가 그때는 나한테 엄마니까 나이가 굉장히 많아 보이셨지? 지금 다시 내가 계산을 해봤어. 지금 나보다 어리셨어. 근데 내 기억에 엄마가 정말 심각하게 고심을 하셨던 기억이 나. 정말 집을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시다가 굳게 결심을 하시고 음료수를 하나 가지고 혼자 방문을 나서려고 하시다가 나랑 같이 가자 그러시더라고. 혼자 가기 좀 두려우셨던 것 같아. 나랑 같이 가자 하셔서 그 문 앞까지 가셨어. 그리고 똑똑 하려다가 멈칫하시고 <laughs> 몇 번 망설이시다가 나는 문 밖에 너는 기다리고 있어 하고서 들어가셨어. 문이 닫혔으니까 나는 무슨 일이 그 안에서 일어났는지는 몰라요. 하지만 저는 그 할머니의 평소 행실로 무슨 이야기가 오갔는지 짐작은 할 수 있어. 험한 말이 오갔을 거야. 그리고 엄마가 이제 고개 숙여 어떻게 사과하셨는지 나는 못 봐서 몰라. 근데 엄마가 어쨌든 문 밖으로 나오셨어. 그리고 이제 다 됐어. 이제 집에 가자 하고 집에 왔어. 그리고 다시는 그 이야기를 안 하셨어. 엄마가 돌 던졌어? 아니야. 엄마가 무슨 애를 잘못 가르치셨나? 아, 그 동네는 애들은 원래 그렇게 놀았어요. 원래 그렇게 노는 동네야. 뭐 특별한 게 아니고 그냥 놀다 그렇게 된 거야. 근데 원래는 내가 먹어야 될 욕이지. 무슨 험한 욕을 들으셨는지 나 잘 모르겠어. 험한 욕을 먹으셨을 거야. 근데 내가 먹었어야 되는 욕을 엄마가 대신 먹으셨고, 내가 고개 숙여 사과했어야 되는데 엄마가 대신 고개 숙여 사과하셨어. 이게 오늘 말씀에서 바울이 한 거야. 바울은 자기 잘못이 아무것도 없어. 바울은 그냥 갇혀있는 할아버지, 아픈 할아버지라고. 근데 바울이 왜 다른 사람 오네시모를 위해 대신 고개 숙이고 대신 사과하고 잘못한 게 있으면 대신 지갑을 열어서 갚아줘야 되냐고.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었거든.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살으셨다고. 예수님이 우리 십자가 여기 뒤에도 달려있지? 교회도 달려있지? 교회마다 십자가를 왜 달아놓고 살까? 우리 교회마다 왜 십자가가 있을까? 그 십자가가 원래는 우리가 죄인인데 예수님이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피 흘리셨다고. 우리가 원래 욕먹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욕먹으셨다고. 원래 우리가 매달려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매달리셨다고. 예수님이 대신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죽으신 곳이 십자가야. 그리고 바울은 그렇게 똑같이 한 거야. 내 잘못 하나도 없는데 내가 대신 사과할게. 내가 대신 사과할게. 받아주세요. 그렇게 됐을 때 서로 뭐 죽일 만큼 사실은 미운 사이인데 둘이 화해가 일어났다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의 끝이야. 그리스도인은 이런 사람들이에요. 가는 곳마다 용서가 일어나고 화해가 일어나는 사람. 근데 이런 사람도 있지? 이 사람만 들어가면 이상하게 싸움이 나. 얘만 들어가면은 뒤에 가가지고 야, 얘가 너 뒤에서 욕하더라? 그리고 저한테 저쪽으로 가가지고 야, 쟤가 너한테 뒤에서 욕하더라? 해가지고 둘이 싸움 붙이는 애들 있지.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계신가요? 이것은 저의 죄 고백이기도 해요. 내가 가는 곳마다 나 때문에 화해가 일어나나? 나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화해시키고 용서하게 만들고, 아니 내가 잘못한 것도 내가 용서를 빌고 살아가나? 아, 그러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더라고. 이 말씀은 저의 죄 고백이기도 해요. 100% 죄인된 저는 그렇게 못 살고 있더라고. 왜 나는 그렇게 못 살까? 바울은 그렇게 살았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살아가셨는데, 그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용서가 일어나고 화해가 일어나는데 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못할까? 오늘 마지막 찬양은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주님, 우리 마음을 보십시오. 내 마음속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가 정말 겉은 번지르르하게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내 마음을 보십시오. 멀리서 봤을 때는 아름다운 해변 같아 보이고 깔끔해 보이는 내 인생이지만 가까이 들여다보면은 쓰레기가 잔뜩 널려 있는 것처럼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 내 죄인된 모습입니다. 내 모든 것 주님께 드립니다. 저를 새롭게 고쳐주시옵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세요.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바울이 품었던 그 예수님의 마음 우리에게도 부어주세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세요. 사랑을 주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까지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용서의 마음을 부어주세요 라는 말씀의 내용이야. 우리 삶이랑 너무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나? 그럴 수도 있어. 우리 그렇게 안 살잖아. 솔직히 다른 사람들 싸우든지 말든지 별로 상관없잖아. 아, 싸우면 재밌나? 그럴 수도 있지. 싸움 구경해서 재밌을 수도 있어. 우리 가는 곳마다 용서가 일어나고 화해가 일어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의 생명을 살려낼 수 있을까? 지금도 예수님은 그 마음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솔직히 솔직히 다른 사람 위해 기도하고 사니? 너네 가족 위해서 기도해? 우리 교회 위해서 기도하고 살아? 여러분 친구 위해서 이번 일주일 동안 기도하면서 살기 쉽지 않지 솔직히. 근데 그게 예수님 마음이라고.
오늘 빌레몬서에 나온 바울의 마음처럼, 그리고 십자가를 우리 위해 지신 예수님의 마음처럼 주님 마음 우리에게 조금이라도 부어주세요. 조금이라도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세요 라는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할게요. 승배야, 미안한데 이거 불 좀 꺼줄래? 아, 만세? 둘이 같이 꺼주세요. 감사해요. 함께 오늘 말씀의 내용을 생각하며 함께 찬양할게요. 보소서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함께 손을 모으고 주님 앞에 기도할게요. 아니, 솔직히 오늘 말씀의 내용이 조금 우리의 삶과 동떨어진 멀리 있는 이야기로 들렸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뭐 내 한 몸 열심히 살아가기도 바쁜데 언제 다른 사람 신경을 써? 다른 사람 뭐 싸우는 거 구경하기만 해도 재밌던데, 싸움 구경 재밌는데 뭐하러 화해를 시키나? 쟤네들이 싸우든지 말든지 지지고 볶든지 말든지 신경 쓰지 않고 그냥 그냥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들의 100% 죄인된 모습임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살지 않으셨어요. 내 잘못 아닌데, 우리 잘못인데 예수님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원래 우리가 욕먹어야 되는데 예수님 대신해서 욕먹으시고, 우리가 아파야 되는데 예수님 대신 아프셨어요. 바울도 그랬어요. 자기 잘못 아닌데 자기가 주머니를 털어서 대신 갚아주겠다 그러고, 자기 잘못 아닌데 나를 봐서라도 제발 용서해달라고. 그리고 성경에 기록이 되지 않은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도 그렇게 걸어갔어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용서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랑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화해시키고, 그리스도인이 가는 곳곳마다 화해가 일어나고 용서가 일어나고 그곳이 사랑이 퍼져나가는 곳이었는데, 우리도 다는 닮지 못해도 조금이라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조금이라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을 닮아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세요. 함께 마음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을 보십시오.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보소서 주님, 우리 마음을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그러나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오니 주여 저희들의 삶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하나님, 우리도 그렇게 살기 원합니다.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우리 안에 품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닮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되기 원합니다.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우리들이 가는 곳마다 화해가 일어나게 하시고 용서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용서하며 주님 앞에 용서받고 주님의 마음, 주님의 사랑으로 사로잡힌 우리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시옵소서.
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마음, 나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는 곳마다 싸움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화해가, 화평이, 평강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우리 가는 곳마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소서.
하나님, 그런 사람 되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가 가는 곳마다 싸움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가는 곳마다 우리가 손가락질을 해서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그런 사람 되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가 걸어가는 곳마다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이름이 다 기록되지도 않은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용서가 일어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화해가 일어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평화가 이루어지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사랑이 세워져가는, 생명이 살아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발걸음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희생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을 조금이라도 닮아가기 원하는 주님의 백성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